안녕하세요, 소은농장입니다. 제가 옛날에 못 찍은 이유는 바빴어요. 오늘은 2017년 2월 12일. 예! 저번에 비누 만들다가 이렇게 난장판 야수라장 이 됐고, 오늘은 저기 아로니아 뭐더라? 나무를 잘랐는데요. 여기 이렇게 옆에 있죠? 옆에 이런 걸 잘라주는 거예요. 근데 저기 매실 있잖아요. 아, 기억이 안 나네. 아, 맞다. 여기가 매실이지. 여기가 매실인데요. 아, 맞다. 여기가 매실인데. 여기가 매실인데 여기 장가지 쳐줘야 돼요. 안 그러면, 아니, 근데 장가지 치고 심으면 다시 또 매실 나오면 되고. 이쪽은 또 다시 봄 되면 씨앗 심어가지고 블루베리 할 건데요. 이거 뭐다? 2017년 3월 12일, 아니 뭐더라? 3월 12일 날 일요일, 그때 이쪽 소은농장에 초대합니다. 근데 그때 씨앗 심을 거예요, 그냥. 준비물은 또 다음 주에 공개해드리죠. 빠빠이.